선생님 반갑습니다. <laughs>
이게 잘 되면 이제 앞으로 애리가 찾아간다.
애리가 간다, 애리가 간다. <laughs> 오라는 데가 있어야지. <laughs> 형님 따지지 말고 묻지 말고 그냥 먹어. 뭐가 좋아지는지 몰라도 나쁠 건 없잖아. 여기서 그 겸댕구리님이 질문을 주셨어요.
엉뚱한 질문은 아니고요. 그
전국의 할머니들이 반대합니다. <laughs> 전국의 할머니들이 진짜 저기 반대하는 얘기. <laughs> 선생님 혹시 제가 뭐 질문이 뭐 이렇게 수저져서 누를 끼치진 않았어요?
뭐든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잘
<laughs> 제 식으로 책을 읽어가 네네 찾아 찾아간다. 내가 애리가 간다. <laughs> 애리가 간다 편이었어요.
의사들의 지식과 환자들의 경험의 간극이 굉장히 차이가 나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의사들은 이런 영양을 정식으로 배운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저희 의과대학 육 년 기간 또는 전공의 시절 건강 전문가라고 하는 최고의 목소리를 권위 있게 내야 되는 그 의사들이 가장 기본적인 영양에 대해서 뭐 비타민이든 미네랄이든 아니면 항산화든 해독 과정 이런 것들을 생화학 시간에 한 몇 시간 정도만 다루지 전 임상을 통해서 배운 적이 없어요. 배우지 않으니까 사실은 모르죠. 모르니까 환자가 물어봐도 아는 수가 없으니까 대답을 못 해주는 게 근본적인 우리 지식의 부족인 거예요. 의사가 다 알지 못해요. 두 번째는 의사들이 믿고 있는 신념 체계는 연구 결과, 임상 연구라고 하는 똑같은 임상을 해서 어떤 결과를 나와야지만 그게 이제 대표적인 패러다임이 약이라는 것들은 그 임상 연구를 통과하거든요. 임상 연구가 완전히 금과 옥조, 우리한테는 거의 성경책과 같은 음. 수준의 권위가 있어서 임상 연구 진행되지 않은 것들은 어떻게 그게 근거냐라고 기본적으로 말도 안 된다라고 하는 정말 진심 있게 얘기하는 거예요. 맞아요. 의사들이 막 무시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임상적 근거가 없는데 어떻게 내가 그 얘기를 하느냐라고 하는 건데, 이게 엄청 모순이 많은 게 임상 근거라고 하는 그 임상 연구 자체가 사실은 모든 똑같은 사람한테 똑같은 약을 먹이고 그것을 가짜 약과 대비해서 어떤 평균의 차이를 보는 아주 그냥 딱 단순 구조의 연구인데, 예를 들면은 그 약이 나한테 맞지 않는 사람, 필요 없는 사람까지 먹이는 거거든요.
음.
그럼 그거 뚫고서 그 효과 크기를 봐야 되는데, 그것보다 약보다 훨씬 더 복잡한 그런 경로로 효과를 보는 어떤 음식, 영양소 이런 것들을 똑같이 그냥 묻지마 다 똑같이 복용하고 그 차이를 봐야서 그것이 차이가 나야지만 인정하는 그 분위기라면, 애당초 나는 필요 없는 사람인데 나한테 먹이니까 나는 피, 나는 증상 호전 없었는데 하면은 크기가 커져가지고 없는 거, 또는 나는 그거 먹으면 부작용이 더 심한데 똑같이 먹이니까 부작용이 있었으면 그거는 먹어서는 안 되는 약, 치료 이렇게 결정하는 매우 단순한 구조를 갖고 임상 연구를 하다 보니까, 첫 번째는 의사들이 식단과 수면 이런 거는 본인도 못하니까 의사가 어떤 얘기를 할 때는 논문이나 어떤 교과서에 남들의 지식을 빌리던가 아니면 그것을 자기 경험이 생겨서 최소한 내 경험이라도 얘기해 주던가, 근데 그런 경험을 못하거든요, 대부분 의사들이.
음. 음.
그리고 아니면 환자에게 그런 것을 열린 마음으로 듣고 환자들의 이야기가 하나의 근거가 되어서 집단 지성을 이루는 것들에 대해서 의사들이 경험을 해서 간접적으로 얘기해 주던가, 이 세 가지가 다 필요한데 지금 진료 현장에서는 이 세 가지가 너무 힘들어요.
어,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질문해주는 자궁선근증, 자궁근종, 무슨 여러 가지 생리 불규칙, 심지어는 일 년 동안 생리 없는 사람들, 갱년기 때 너무 힘든 사람들, 갱년기 때 힘든 사람은 그래도 호르몬 치료라도 있지. 근데 모든 사람한테 또 호르몬 주려는 의사와 처음부터 호르몬을 안 주려는 의사 나눠져 있으니 의사 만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사실은 산부인과 질환을 예를 들면 아까 낭종도 제가 정보가 없어서 이게 육 센티미터 이상이면 꼬여서 사실은 응급수술이 필요하니까 그런 경우인지 아니면 의사들이 내가 책임을 안 져야 되는 상황에서 보수적으로 얘기하는 것 중에 해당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 정보가 없으니까. 의사들은 항상 남한테 해를 끼치지 않아야 되는 게 우선순위이기 때문에 내가 얘기했다가 그것이 역효과를 갖는 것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들도 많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지만 좀 더 의사들이 식단의 힘, 일종의 매일 하는 거잖아요. 매일 먹고 매일 자고 매일 생각하고 매일 스트레스 받는 것들을 해결해야지만 결국 질병을 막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런 좀 열린 의사들이 더 많았으면 좋겠고 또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최겸님을 작년에 칠월 달에 방송 통해서 만나게 되고 나서 저는 최겸님 통해서 환자들이 새로 막 오잖아요. 기존의 환자들은 좀 결이 다르거든요. 기존의 환자는 정말 기능의학 환자들인데 저한테 최근에 이렇게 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건강해졌어요 라고 저한테 간증을 하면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또는 이제 그렇게 해서도 안 되시는 분들이 저한테 오시기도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확인하고 싶어서 제가 좋아진 걸 그러면 저는 제 진료실에 앉아서 모든 간증들을 저는 다 듣고, 물론 어떤 사람은 스무디가 좋아서 좋아진 사람, 어떤 사람은 carnivore를 해서 좋아진 사람, 어떤 사람은 저탄고지, 물론 이제 어떤 사람은 저탄고지를 했더니 콜레스테롤 너무 나빠서 위험한 경우도 저 많이 봐요.
음. 음. 그러네. 어. 어. 음. 음. 음.
그래서 정말 개별화된 것들을 제가 가려줘야 되지만 저한테 생긴 것은 아까 말한 것처럼 남들의 경험을 끌어와서 이게 하나의 이제 일종의 경험치가 돼서 다른 사람한테 전달해도 되겠다 정도로 일관적이고 큰 변화를 경험한 사람들이 제가 열린 마음으로 들여다보니까 저는 일종의 통로가 되어서 오히려 저는 이런 거 모르는 사람들한테 최교님 아세요?
음. 음. 음.
이렇게 전달, 전달자가 역할을 하기도 해요.
혼내줘요, 혼내줘. <laughs> 어.
제가 궁금한 건 원장님이 한번 다뤄주셨으면 하는 포인트가 있는데, 저희처럼 식단 관리를 하는 사람들이 이제 건강검진이나 어떤 거 했을 때 수술하세요라는 얘기를 듣고 저희는 수술보다는 식단으로 개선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음, 어우, 혼나지.
그런데 정말 수술이 필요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거를 저희가 어떻게 판단을 하는 게 좋을지.
사실은 수술도 있지만 어, 저도 이제 고민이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 같은 경우도 같은 영상 매체를 하시는 선생님들은 콜레스테롤 약을 먹으면 또 정말 안 된다라는 식으로 하시는 분도 있고, 그것에 반대해서 무조건 먹어야지 뭔 소리야 하는 호통치는, 그러니까 수술까지는 좀 드문 케이스라고 해도 일상적으로 우리가 고지혈증을 대하는 자세들도 의사들마다 달라요.
진짜 고민될 것 같아.
물론 훨씬 많은 의사들은 콜레스테롤 백오십 넘으면 약 먹어야지 뭔 소리냐, 완전히 환자가 약을 안 먹는다 하면은 화를 내거나, 사실은 진심이에요. 제가 배운 게 그거니까 고지혈증 약을 먹어야지 왜 딴소리 하냐, 너 다시는 오지 말라 하는 말에는 그분은 그게 최선인 거예요. 더 많은 경험과 더 많은 증거를 모아서 그렇게 안 하고 생활 습관을 개선시키는 게 훨씬 더 염증도 떨어뜨리고 어떤 산화도 막을 수 있고 훨씬 더 좋다는 거 얘기하는 사람들도 꽤 많거든요.
근데 또 이것에 또 너무 매몰되다 보니까 고지혈증이 오히려 plaque를 만들고 있는 과정을 또 놓쳐서 생기는. 그래서 저는 모든 진실은 질병의 위중도에 따라서 자기가 암이나 정말 수술하지 않으면 방법이 없는데 그것을 놓쳐서 그 의사들은 난 모르겠는데 할 정도로 그런 사람도 있는 반면에 훨씬 많은 케이스들은 또 의사들 말은 그냥 참고를 하고 자신의 데이터를 믿고 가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런 것들을 열린 마음으로 들어주고 더 중요한 데이터는 자신이 만들고 있는 데이터들이거든요. 근데 그것이 단순히 암 크기, 혹의 크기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일으키고 있는 많은 여러 기전들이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장내 미생물일 수도 있고 해독과 관련된 지표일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을 개선시키면서 어쨌든 자기가 만든 데이터를 좋게 만들어서 궁극적인 그 주제였던 질병을 좋게 만드는 경우를 저는 많이 보고 또 그런 의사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책에서 혜성님도 똑같이 내 마음같이 그렇게 적어주셨던데 이런 갱년기 증상 이런 것들이 어쨌든 이 증상은 다 있는 거잖아요. 우리 증상은 있지만 딱 병명이라고 이렇게 나와지진 않았지만 이게 어쨌든 존재하는 거잖아. 어쨌든 무슨 병이라고 증명하지는 못했던 것들인 것 같아. 우리 갱년기라는 것들이. 그거는 이렇게 존중 못 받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증명된 거가 아니고 그냥 갱년기다. 그냥 갱년기니까 그냥 견뎌. 그리고 그거는 각각 개인차가 또 있는 거니까. 근데 이게 존재하는 사람한테 그게 너무 크잖아요. 한마디로 말발이 안 서는 거였거든요. 이제 이런 이 책들을 통해서 이제 본인이 먼저 이해를 받고 또 이제 주위 사람들로 하여금 이걸 같이 나누고, 그래서 이런 모임들이 되다 보면 의사 선생님도 어쩌면 그런 이런 모임들이 먼저 된 그걸 통해서 또 의사 선생님한테 전달이 됐을 때 그게 또 하나 임상이 되는 것 같아요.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렇다 하는데 데이터 있는 건 아니지만 그 생명 연장의 꿈이 제일 큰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래요. 그 생명 연장의 꿈. 그래서 존중을 못 받는 거라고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호주 할머니들 같은 경우는 딱 때가 되면 가려고 그런대요. 아, 내가 되면 어 이때 되면 내가 이제 가야 될 때야. <laughs> 그게 우리처럼 살려달라고 이렇게 많이 안 하나 봐요. <laughs> 우리는 막 위기를 느끼면 그때부터 예민해져가지고 막 싸나워지잖아요. 그리고 막 측은하고 딱하고 가여울 수가 없고, 그러면 온 식구들을 대상으로 다 미워하고, 그런 거를 총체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느낀 거는 하루하루 우리가 살면서 내가 존중받은 적이 별로 없고 흡족하고 나를 위해서 기뻤던 날들이 많지가 않아서 그런 날들을 기다리면서 살았는데, 기다리다 보니까 이게 병이 오고 이게 더 좋을 줄 알았는데 이게 끝이 더 허망하다고 느끼니까 이게 나는 지금 아무것도 안 해서 나 지금 가면 안 돼 이런 느낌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즘 그 달리기랑 이런 식단을 권하지만 그 달리기 하는 운동은 지금부터 준비를 해서 우리가 노후를 준비해야 돼요가 아니에요. 사실은 저는 그 달리기를 했을 때 그날 하루예요. 이거를 내가 이걸 해독을 안 하고 내가 오늘 이 독소를 안고 어, 가만히 하루를 지낸다고 생각하면 그 하루가 어떨 줄 알거든요. 항 더부룩하고 에너지 안 나고 계속 누워있고 싶고 또 거기다 나쁜 음식이 또 땡기고 그러면 또 그날 저녁에 커피 마셔야 되고 또 못 자고 그런 거를 알기 때문에 내가 오늘 이거 일어나서 운동화 신고 나가서 키로를 달렸을 적에 그다음에 자기에 맞게 달려서 쫙 디톡스를 하고 났을 때 그 하루가 그게 단 것 같아요. 매일매일을 충만함을 느끼는 느낌? 그러면 아 이거면은 이렇게 이런 날이 좀 모아지면 내가 나중에 이렇게 어떤 의사를 만나는 것도 다 자기 그 인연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의사를, 만, 의사를 만나서 수술을 권해서 내가 잘못됐다. 그러면 그것도 나는 거기까지가 내 인연이라고 생각하고, 그다음에 이분을 만나서 내가 이렇게 수술 안 하고 이렇게 이렇게 되다 결국 또 시기를 놓쳤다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각자의 인연이라고 생각을 하려면 내가 이렇게 하루를 흡족하다라고 느끼고 사는 날들이 좀 있어야 그렇게 진짜 살려주세요, 나 안 돼요, 지금 안 돼요 <laughs> 이렇게 안 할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 이게 우리 같은 분들은 더 급한 것 같아. 하루씩 살아야 되니까, 그리고 모아야 되니까.
우리 그 얘기하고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할머니의 힘.
아, 할머니의 힘.
<laughs> 재밌었던 부분이.
네. 저도 그 책을 읽으면서 정말 그 부분을 읽으면서 되게 깜짝 놀랐었던 경험이 있어요. 예전 선사시대나 그 구석기 시대 그럴 때는 남자들은 나가서 사냥이랑 사냥하고 수렵을 했었고, 그다음에 여자들은 나가서 과일을 딴다거나 이런 그런 식생활을 했잖아요. 근데 사냥 요게 그렇게 타율이 좋지 않았대요.
음, 음,
타율이 좋지 않아서 가끔 먹었던 거예요, 고기를.
음.
그러면은 계속 굶어야 되는데 이거를 누가 했느냐. 그거는 여성분들이 나가서 과일을 딴다거나 뭐 곡물을 채집을 한다거나 거기서 연명을 했는데, 그럼 그거를 할머니들이 가서 하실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가임기 여성분들이 나가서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만약에 할머니들이 안 계셨다고 하면 아이를 낳아서 아기를 키우기도 하고 나가서 그거 채집도 해야 되는데, 이 할머니의 역할이 여기서 빛이 나는 거죠.
음.
할머니들은 이제 가임기 여성분들하고 가임에 대한 경쟁이 끝나신 분들이잖아요. 그러니 그래, 너희들은 나가서 과일을 따오련, 내가 너희 아이를 돌봐줄게. 그래서 이 책에서는 아마 할머니의 역할이 포유류 중에서 그 폐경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수명이 한 사십 년 동안 유지되는 포유류는 인간밖에 없다.
음.
그 이유가 아마 손자를 돌보기 위해서 <laughs> 그런 건 아닌가.
음. 이게
갱년기 때 뇌가 변한대요. 되게 관대하고 인간관계에 있어서 너그러워지고 그런 그 갱년기 시기를 겪었기 때문에 할머니들은 여유로워져서 할머니들이 육아하는데 그런데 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장점을 갖고 계시지 않나. 아이들이 막 찡얼거리고 그럴 때 좀 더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있을 수 있지 않나. 그런 거를 조금 느꼈어요. 다 겪어보셨다. 지나오셨다.
어, 전국의 할머니들이 진짜 저기 반대하는 얘기. <laughs> 아니, 그 사람 case by, 이것도 case by case예요. 어쨌든 그 젊은 시절에 그렇게 이렇게 집중해서 아이를 키워서 자기 아이가 잘 돼서 그 손주를 낳았을 때 그 할머니가 그 자식을 키우면서 말하자면 깨달음이 없고 성장이 안 됐으면 똑같이 키워요.
또 다시 강요.
아.
똑같이 손주를 무조건 서울대학을 보내야 되고, 어, 저희 많아요. 예. 그래서 똑같이 그렇게 해야 되고, 내가 볼 때는 이거는 어차피 젊은 사람들이 이게 깨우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어느 부분에서, 그러니까 이 책도 자기가 자기 시각으로 읽어서 그 할머니 부분이 재밌었던 거야. 나는 그 부분 하나도 안 재밌, 안 재밌지. 왜냐면은 그때는 그런 시절이었지만 지금은 이제 뭐 너희들 그렇게 하라고 내가 손주를 봐주는 시절이 아니거든. 그렇기 때문에 벌써 시기적으로 달라서 이거를 주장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니고, 왜 저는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날을 세워서 얘기를 하는 거냐면 이게 우리가 감정적으로 굉장히 힘들 나이거든요. 이 나이가. 그리고 이제 조금 쉴 나이예요. 이제 손주가 나서 기쁘고. 그런데 얘네들은 손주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부부가 있잖아요. 딸 애를 보러 가.
음.
딸 애를 가서 데려와. 너무 기쁘게 하루를 보려고 가보면 그 전날 둘이 쌈반죽을 해놓은 거지. 그런 분위기가 안 좋아요.
음.
그렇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다 젊은 시절에 그거 겪었잖아요. 그리고 이제는 이제 좀 쉴만한데 다시 그걸 또 겪어야 되는 거예요. 얘를 데려오면서 애만 데려오는 게 아니라 그럼 하루 종일 심란해 하셔요. 이, 이 얘네들이 그럼 또 야, 니네 엄마 싸웠다니? 야, 니네 아버지 그래서 어제 저녁 때 왔다니? 자꾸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 굴레에 있으면 괜찮아. 나는 쿨해. 아, 니들이, 니들이 싸워주면 나는 애만 본다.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게 같이 흘러 들어오기 때문에 저는 실수가 없기 때문에 그거를 별로 권하지가 않나요. 그리고 이게 어, 특히 이게 그 경계가 없어지고 처음에는 감사하다가 나중에 이게 그냥 기본값이 돼버리고 아, 엄마 왜 이렇게 늦어? 빨리 와요. 진짜 내가 밤새 아파하고 다리를 질질질질 끌고 안 갈 수 없어서 갔을 때 그런 소리 한 번씩 들어보면 애를 집어 던지고 싶다고. 근데 그런 각각의 얘기를 들어보면 각자의 입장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젊은 사람 입장에서는 아, 엄마가 돼서 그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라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또 나는 이렇게 손주를 보고 싶은 그런 열망인 사람들 하면 되는 거죠. 그 대신 거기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내가 지속력을 가질 수 있는 건강이 허락할 때가 가능한 거라. 그 어떤 걸 얘기해도 본론은 건강해야 돼요. 과로와 짜증은 같은 말이라고 하더라고요. 과로하고 짜증은 같은 똑같은 말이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가 몸이 힘들어갖고 좋은 인상이 나올 수가 없고 친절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여튼 돌아 돌아 결론은 내가 건강해야 되는데, 내가 건강하려면 이게 말로 되는 것도 아니고 이런 걸 들어서 되는 것도 아니고 결국 내가 실천을 해서 그 실천을 통해서 이게 하나씩 하나씩 되어가는 거라, 오늘 선생님을 만나서 이게 누군가로 하여금 오늘 오신 분들 중에 진짜 새롭게 정말 결심을 하는 분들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아, 지금은 아니어도 이 책을 또 통해서 사서 읽어보고 아, 진짜 결심이 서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 이 시간이 정말 선생님 나와주셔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 돼주셔서 네, 이렇게 마무리를 <laughs> 첫 번째 이거 제가 그냥 어, 네네 찾아 찾아간다. 내가 애리가 간다. <laughs> 애리가 간다 편이었어요. 아까 어느 분이 그 조깅 밤에 하는 거 괜찮은가 이것만 잠깐 얘기하고 오늘 마무리할게요. 조깅은 저녁에 하는 거 안 좋더라고. 왜냐하면 밤을 깨워서 이게 저녁에 이게 모드를 꺼야 되는 모드인데 조깅하고 나면 이게 막 살아나서 잠자기가 오히려 힘들어져서 그렇다고 잠깐만 한다는 것도 그게 말이 안 돼서 되도록이면 이제 아침에 할 수 있는 시간이 안 되는데 내가 어떻게든지 의욕을 내고 하고자 하면 방법이 생기거든요.
의욕이 막
그 옛날에 왜 그 장바구니 들고 춤추러 간다는 말이 시장 보러 가들 그 틈에라도 가서 춤추고 온다고 하고자 하면 장 보러 가서도 잠깐 춤추고 올 수 있는 거라잖아요. 내가 하고자 하면 언제 시간을 낼 수 있는 하루 중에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근데 밤에 운동하는 게 습관이 되면 썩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선생님 혹시 제가 뭐 질문이 뭐 이렇게 후져져서 누를 끼치진 않았어요?
갱년기 아니요. 아니요, 좋아요.
<laughs> 어, 제 식으로 책을 읽어갖고 예, 궁금한 것만 물어봤어. 그래서 어, 오늘 어, 유익한 시간이 저는 됐어요. 이런 시간을 꿈꿨는데 정말 허락해 주셔서 어, 정말 감사하고, 선생님 저희 집에 또 오셔서 좋은 시간 가지셔야죠. <laughs> 오늘도 이렇게 일곱 시면은 되게 일하다가 막 부지런히 오셨을 텐데 와서 어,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꼭 유익한 시간이 되었기를 바래요. 그러면 우리는 오늘은 이 시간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아직 잘 때 안 되나? 아, 안녕히 계세요. 어, 여기 여기 안녕히 계세요.